안녕하세요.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입니다. 오늘 정리할 주제, 바로 버팀목자금 플러스 확인지급 신청 결과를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확인지급 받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언제 지급되는지 물어보고 계시죠. 예상은 했지만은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댓글로 덕분에 잘 받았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하지만은 많은 분들이 아직 못 받았다라고 이제 물어보시죠. 예상대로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접수 처리에 대한 지역의 편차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거는 제가 그 제안해 드리고 싶은 건데, 우리의 그 집단지성을 활용해서 현재 전국 지역 상황을 좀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어, 상황을 그 댓글로 좀 남겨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남기는 방법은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 아래와 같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무슨 무슨 도, 접수 날짜, 뭐 대략적인 날짜 좋습니다. 현재 확인 지급 받았다 못 받았다, 뭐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이렇게 서울 접수 날짜 못 받았다, 아니면 경기도라면 경기도 접수 날짜 못 받았다. 그러니까 본인 상황을 남겨주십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요, 여러분 개인정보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뭐 주소나 전화번호 남기지 않습니다. 그냥 도만 쓰십시오. 도만. 네. 뭐 충청북도다. 그럼 충청북도 접수 날짜 받았다 못 받았다, 아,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면 전국적인 현황판이 만들어질 것 같고요. 답답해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봤으면 합니다. 그러면 그 확인지급 신청 결과를 확인해 봐야, 봐야 되잖아요. 바로 여기죠. 확인지급 신청 결과 조회를 통해서, 어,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확인지급 신청 결과 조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상황을 서로 공유하여 뭐 전국적인 현황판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확인지급 신청 결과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사이트 어떻게 나오죠? 자, 네이버 가셔서, 그죠?
자, 네이버 가셔서 버팀목 플러스 이렇게만 쳐도 나옵니다. 그러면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여기를 이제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신청 결과 조회, 아, 신청 결과 확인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 와서 뭐 사업자 번호 넣는 게 아니라 우측 하단에 보면은 이게 확인 지급 신청 결과 조회라고 보입니다. 확인 지급 신청 결과 조회를 클릭해서 확인 지급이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확인 지급 신청 결과 조회로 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금 신청 결과 조회라고 해서 사업자 등록번호 쓰시고요. 휴대폰 본인 인증하셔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신청 결과 조회를 보면은 아직도 검증 진행 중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개인정보에서 가렸고요. 이 진행 상태 검증 중, 신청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에 신청을 했습니다. 답답함이 좀 뚫리셨죠? 아직도 검증 중입니다. 이 계정은. 어떤 분들은 받았대요. 어떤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은 아마 저처럼 검증 중에 뜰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을 어, 우리의 집단지성으로 남겨주시면 어, 정말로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답답하잖아요. 이거 보시면서 좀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아, 이렇게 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듯이 여러분의 상황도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댓글에다가 서울이면 서울, 접수 날짜 있죠? 뭐 사월 이십팔일, 현재 못 받았다 또는 받았다, 아니면은 뭐 검증 중이다, 여기 나오는 검증 중이다, 아, 이렇게 어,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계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반 업종 매출 감소로 백만 원이고요. 그래서 지급 예정액이 백만 원, 지금 검증 대기 중입니다. 과연 언제 될지 어, 정말로 예상을 했습니다. 아, 오래 걸리겠거니, 사람이 일일이 확인하다 보니까 어, 더 오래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거의 한 달이 다 돼가고 있죠. 지금이 어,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럼 거의 이제 한 달이 돼가고 있는데 아직도 어, 접수 검증 대기로 어, 나오고 있다는 거, 어, 상당한 시간이 또 소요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의 댓글에다가 남겨주신다 그러면 한눈에 보이잖아요. 아, 지금 받은 사람도 있구나. 또한 아, 나만 못 받은 게 아니구나. 어, 같은 경기도인데 어, 이쪽은 받았네? 라고 또 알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집단지성이죠. 믿을 만한 건 우리밖에 없다. <laughs> 그러니까 서로를 도와준다고 생각하시고요. 어, 본인의 상황을 좀 남겨주시면 현황, 전국의 현황판이 만들어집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어, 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이게 뭐 대단한 노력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뭐 그렇다고 뭐 대단한 일도 아닙니다, 사실. 근데 정말로 댓글 하나에 마음이 뻥 뚫리게 되는, 답답함이 후련해지는, 그래서 자기의 또 일상생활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우리 생활 가운데 더 집중할 수 있고, 또 현황판 보면서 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네? 어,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어, 그러면 여러분도 좀 남겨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면서 우리가 어, 힘을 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셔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 어, 서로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누군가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제가 그 버팀목자금 플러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그 제가 말을 꺼냈으니까 끝까지 가야죠. 예, 끝까지 여러분을 도와드리고자 어, 계속적으로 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 영상을 가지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 어, 이 영상이 또 여러분 정말 힘이 됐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많은 댓글 주시고요. 어, 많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어, 경제평론가 권혁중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어, 컨텐츠로 또한 좋은 내용으로 또 소통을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제가 강의 중이다 보니까, 학기 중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댓글을 많이 못 달아들어서 최대한 달고는 있는데 다 못 달아들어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 서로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